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퀵앤슬로우 박영수입니다. 오늘 우정국 최초로 유튜브 생방송 라이브를 진행합니다. 우스뱅 아십니까? 우체국 스마트 뱅킹 가보시죠.
우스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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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우체국 스마트 뱅킹 요!
우체국 하면 좀 우편 쪽으로만 생각하시는 분이 의외로 많더라고요. 그래서 좀 이번 방송을 통해서 우체국도 예금 서비스가 있다. 또 예금 서비스를 고객들에게, 고객들에게 편리하게 제공하기 위해서 우스뱅 앱이라는 게 있고 그 우스뱅 앱을 많이 좀 가입해 줬으면 좋겠다. 그런 의미로 라이브, 라이브 방송을 참여하게 됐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 우리 이분들께는 치킨을 쏘도록 하겠고요.
오, 치킨. 상호 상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
<laughs> 자, 그럼 저희 함께 하실 건지 우퀴즈 한번 물어볼까요?
네.
하나, 둘, 셋. 우체국 스마트 뱅킹을 접속하셔서 신규 고객 가입을 확인하신 후에 상당히 이마트 상품권 증정할 거고요. 그리고 예금 상품 가입하시면 저희가 다섯 분을 뽑아서 <laughs> 어, 잘 어울려요.
어.
오늘 의상에도 완전 찰떡인데요?
저, 저, 저기, 저기, 저 가봐야 될 것 같아서 저 어디 가야 돼. 어우, 이거 너무 좋아요.
너무 좋아요.
고급스럽다.
어, 너무 잘 어울려요.
와.
아, 지금 보니까요. 이제 우체 난리 났어.
난리 났어. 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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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만 난리가 아니고 다 난리 났네.
완전 난리 났어. <laughs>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 웰컴.
우체국 홈쇼핑, 우정 홈쇼핑 뭔가에서 들어오셨다가 아, 지금 계좌 개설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거 간 보시는 거 안 좋아?
간 보는 거냐, 간 보는 거냐, 간 보지 마시고 바로 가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지금 가입 쏙쏙.
우리 헤어지자. 스마트 뱅킹 우스뱅 앱 안 깔았더라? 뱅킹 중에 최고인데 몰랐니?